캐리어 두 부 나왔습니다. 캐리어 두 부 나왔, 두 부 나왔어요. 이 양반 살벌하네요. 방제가 일 대일 푸토 초고수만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어, 상대 테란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공방어택 대신맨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캐리어 두 부대 뽑아서 이겨주세요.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이정훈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분 제가 볼 때 실력이 좀 자신 있는 것 같은데.
요실금 있으신가요? 게임 한 판 할 때 몇 번을 지리시는 건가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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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요.
아이고, 이정호님께서 유튜브로 이천 원 감사합니다. 요실금 있으신가요? 게임할 때 몇 번을 지르시는 건가요? 재밌네요 하시는 분 계시네요. 그죠? 예. 음, 며칠 뒤에 본인도 어, 자기도 모르게 새는 걸 느낄 겁니다. 이정훈님. 예, 익숙해질 거예요. 예. 느낌 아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어느 순간 팬티가 좀 축축해졌다. 그러면 요실금인지 아세요. 예, 수고하셨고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안박사님 미남이십니다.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이순산의 그도 트위치로 이천 원 감사드립니다. 안 박사님 미남이십니다. 파이팅입니다 하시면서 이천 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게임으로 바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문박님께서 유튜브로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빨라라라라 하시면서 이천 원 감사드립니다. 에이.
성문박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빨랄랄라.
아, 나 이렇게 시작했으면 안 되는데. 음. 어, 일단 어, 요거 상대가 지금 그죠? 예, 완전히 양맨이 아니기 때문에 요번 판 같은 경우는 음, 어, 센터 멀티를 갖다 처음에 먹고 시작할 수 없습니다. 예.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그죠? 예, 캐리어 두 부대, 캐리어 두 부대 뽑아서 한번 이겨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란가 모르겠어요, 사실. 일단 땡더블 한번 꽂아주는 모습이고, 십이넥 땡더블. 상대가 센터 barracks를 지었을 수도 있어요. 농담이 아닙니다. 십이넥, 십이 게이트, 그리고 십삼 probe. 자, 이 빌드 강의는 워낙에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죠? 예, 혹시라도 눈, 어, 눈썰미 좀 있으신 분들 잘 보세요. 십삼 가스, 십이 땡더블, 십이 게이트, 십삼 probe 찍고 십삼 가스였습니다. 땡더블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캐리어 두 부대로. 님은 고수세요? 저한테 아까 전에 제가 들어가자마자 고수라고 하더라고요. 아, 배우는 중이라고 하네요. 바로 서비스 꽂아, 꽂아주는 모습이고요. 조금 기다렸다 그죠? 에, 여기서 십육 게이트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probe는 뭐라고요? 쉬지 말아주고 아마당 완성되기 직전 타이밍에 probe 좀 더 보내줄 수 있도록 하죠.
너는 여기서 일해라 그냥. 예. 이런 식으로 활성화 타이트하게 시켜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정찰이 빨리 안 왔을 때는 zealot을 굳이 찍을 필요 없어요. 가난해지게. 정찰이 빨리 이렇게 안 왔을 때는, 왜냐면 상대도 배떠 또는 땡더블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맞죠? 예. 프로토스도 상대 에스씨비가 많이 빨리 정찰이 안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좀 배짱 부리면서 dragoon 생산 아마다 쪽에 어, pylon 꽂아주는 모습이고, probe 쉬지 않아도 됩니다. 요럴 때는 probe 찍어주고요. 음, 상대가 지금 정찰 방향이 상당히 독특하게 오네요. 상대가 이해할 수 없는 방향에. 자, 바로 사 번 찍어주고요. 어쩌면 저랑 같은 생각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probe 쉬지 말아주고. 유영준님께서 유튜브로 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어, 맞네요. 저랑 같은 생각 맞네요. 예.
유영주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probe 계속 찍어주고 게임으로 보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영준님 dragoon 생산해주고요. Pylon one more 길막 박수 한번 나와죠 여러분들. 이 정도는 그죠? 예.
딱콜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박수가 조금 나와야 되는 부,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홀리 시오트.
막말로. 예. 어, 조금 흐르게 했잖아요. 그죠? 예. 흘렀으니까 나와줘야 되는 모습이고요. Probe 좀 더 생산해주고. 자, 상대는 지금 땡더블 아니면 뱉던데, 음, 저랑 같은 생각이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지금 대각선까지 오는 거 봤을 때는 그죠? 예. 트리플도 살포시 준비해주고, probe는 쉬지 말아주고, 감시 빼줍니다. 로보틱스 올려주고, 라이플도 신경 써주고. 딱홀리님께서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스크류 하시면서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딱콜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스크류.
지금 뭐 다른 리액션이나 뭐 다른 요구사항을 드릴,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란 것은 그죠? 예. 여섯 살 먹은 아이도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죠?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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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트리플 꽂아주는 모습이고, 다콜리님 다시 한번 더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Probe는 쉬지 말아주고, 트리플 쪽에서 pylon pylon dragoon 사업이 거의 다 완료가 되어가고 있죠. 그죠? 압박 들어갑니다.
딱콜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펀치.
압박 들어가지고 probe 좀 더 생산. 자, 시즌도가 상당히 빨리 됐네요. 지금 어 이럴 때 보시면 여러분들,
형 저 생일이에요. 영준아 생일 축하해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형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자,
딸라이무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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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요렇게 탱크가 각자 좀 가까이 붙어 있잖아. 요럴 때는 가서 요거 잡아줘도 돼요. 요럴 때는 분위기 봐서, 그죠? 요거 잡아주고요. 그죠? 이러면서 홀드. 탱크를 한 마리 잡았다. 그럴 때는 계속 공격해주세요. 예. 왜냐면 상대가 one 탱크 뽑고, one 탱크만 뽑고 나서
딱콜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홀리홀리 딱딱딱.
one 탱크만 뽑고 나서 어, 추가 탱크 안 뽑고 속업 어, miner vulture로 치고 나오는 그런 테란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바로 압박 가주셔야 돼, 이럴 때는. 자, probe 활성화 시켜주고요.
자, 게이트는 몇 개까지? 네 개 정도까지는 지워줘야겠죠, 그죠? 캐리어 두 부대를 생산해 주려면은 probe 좀 더 생산해주고 가스통 동시에 파줍니다. 게이트 게이트는 몇 개까지? 네 개 정도까지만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Probe는 쉬지 말아주고
짝홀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좋아요.
Pylon 원 and 투 옵저버 정찰 가줍니다. Dragoon은 빠져주고요. Probe 조금만 더 생산. Pylon. 가스는 바로 채취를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가스 채취. 셔틀 one more. Pylon 시야 확보. 자, triple 상당히 빨리 먹으러 왔네요. 이 친구가 게임을 할 줄 아는 친구네요. 지금 게임을 해보니까.
짝홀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캐리어 달러이요.
자, 음, 이 친구 게임을 할 줄 아는 친구네. 그죠? 어. 오, 확실히 프토 초고수만 저보고, 저보고 오라고 했거든요. 예, 그 괜히 그냥 허세로 한 말은 아니네요.
짝홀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필승.
Stargate 돌려주고. 괜히 허세로 한 말은 아니네요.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예. 일단 캐리어를 갖다 생산을 좀 채비를 갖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럴 때는 역으로, 그죠? 방어 포진 뻥, 오, 뻥까지 지어놨네. 음, 요거를 때, 이럴 때 전멸 쪽이 오히려 효과를 좀 볼 수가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Zealot 떨궈주고 일단 turret부터 빠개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Dragoon 압박, 탱크 잡아주고요. 압박만 좀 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상대 이걸로 끝날 상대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실력이.
짝홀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안 교수님 화이팅.
Stargate 돌려주고, 음, 요걸로 끝날 그런 실력대가 아니에요. 지금 해보니까. Stargate 좀 더 늘려주고요. 캐리어 공일업도 살크발크한 양반이네요. 캐리어 준비해주고 가스 넣어줍니다.
딱콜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캐리어 생산해주고
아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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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에이지.
음, 한 분의 간종분이 좀 계신 것 같네요. 음, 제가 뭐 기분이 뭐 뭐, 뭐 지금 나쁘지 않아가지고 뭐 스무스하게 넘어가긴 합니다만, 그죠? 예. 일부러 약간 방해 목적으로 저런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어, 그죠? 예. 자, 캐리어 좀 더 생산해 주시고 조심해줘야겠죠, 그죠? 어, 잠시 대기. 자, starport까지.
딱콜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극적극적.
음, 맞네. 방해 목적이 맞네. 이렇게 얘기해도 저런 거 보니까. 음, 그래도 뭐 후원해 주셨는데, 음, 스무스하게 넘어가겠습니다. 또 안 좋게, 안 좋게 보시는 분도 또 계실 수 있으니까, 그죠? 예. 스무스하게 넘어갈게요. 자, 캐리어 좀 더. 어, 바로 치고 나오네. 어? 이 타이밍에? 어이구야. 자, 상당히 좀 타이트한 상황입니다. 그죠? 셔틀 좀 더 생산해주고. 어우, 실력이 있네, 진짜로. 음. 바로 좀 더 찍어주고요. 캐리어 출동합니다, 일단은.
Zealot 좀 더 생산. 캐리어 공업 눌러주고요. 어떻게든 조금만 더 건설해주고 이 탱크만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죠?
딱홀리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방해 아니고요. 살면서 처음 후원해보는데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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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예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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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끝나고 후원할게요.
음, 저렇게 말할 줄 알고 제가 어 제가 저렇게 말할 줄 알고 제가 차단 안 한 거예요, 그죠?
방해하려는 거 아니었어요.
너무 하신 거 아니냐고 그러죠, 그죠? 예. 자, 저렇게 할까봐 일부러 제가 차단 안 한 거예요. 저렇게 말할까봐. 음, 그죠? 자, 저렇게 말하실 줄 알았거든요, 사실. 자, 캐리어 좀 더 생산해주고요. 캐리어 좀 더 생산해줍니다. 두 부대까지 이거 생산해 내려면 꽤나 시간 걸리겠는데, 이거? 일단 zealot 좀 꼬라박아 줄게요, 막말로. 들어갑니다. 일단 zealot 소모 좀 해주고요. 그러면서 캐리어 생산. 캐리어 조금 더 생산. 캐리어 생산 좀 더 해주고요. Stargate 조금 더. 사브넷 스코어. Templar 까봐 눌러주고. Oh shit. 어우, 살크발크한데요? 게이트 센스 인정? 그것은 막말로 뭐라고요? 그것은 막말로 십인정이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워돌라기 수국인 가랑 밀라 말라라라라라라라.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일단 dragoon 소모전 조금만 해주고요. 정말 살크발크하군요. 어, 네, 캐리어 뽑았는데 지는 거 아니야? 막말로? 그럼 어떡해? 글짝글짝 갸우 똥똥똥똥똥똥.
딱홀리님 후원 만 천백 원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후원 정말 처음이고요. 물결하면 안 되는지 몰랐습니다. 화이팅이요. 죄송합니다.
어, 너무 많은데? 어? 일단 지금 한 부대하고 와, 너무 많은데 상대가? 병력이? 다행히 그 우리도 공일업이네요. 그나마 다행히. 살크발크합니다. 오우 쉣! 오 쉣. 와, 영화 살발하네. 멀티랑 살포시 해주고, 예. 캐리어 좀 조금만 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살발해비. 오우 쉣. 살발합니다. 캐리어 두 부대까지 거기 나오고 있어요. 캐리어 일단 탱크부터 제거해주고요. 언더 캐리어의 위용을 보여줍니다. 캐리어 두 부 나왔습니다. 캐리어 두 부 나왔, 두 부 나왔어요. 언더 캐리어의 위용. 살발합니다. 지려버려줍니다. 언더 캐리어 두 부대. 싼다 싸. 위용입니다. 거의 고구마 깡이에요. 가지러버려줍니다. 막말로 안 가지러버려 싸버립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 오우 젯. 오우 쉘랍. 캐리어 컨트롤 하객진 팔로우 삼. 컨트롤 살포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려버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쪽으로 vulture가 들어올 수 있겠군요. 그죠? 충분히 말입니다. 캐리어 두 부대 질질 쌉니다. 어마무시한 파괴력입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Carrier has all alright. 캐리어 컨트롤 살포시 moving 좀 타주고요. 오젯 오제게라 볼라 살라 볼라라라라라라라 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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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 어 가지러버렸. 어 살발합니다. 그러면서 마무리는 Dark Templar로 생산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옵저버 속까지 미리 오, 육, 칠, 팔, 구, 십, 팔, 오, 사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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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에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어 오살나게 많아요. 엄청난 캐리어 무리들에 싸고 있습니다. 막말로 엔 캐리어 하졸라 엄청난 것 같습니다. 힝힝힝 oh shit oh yeah chef. 어, 캐리어로 일 점 사를 조금만 먹여줄 수 있도록 하게 어, 수미다란 팔로우 삼 어, 쓸어버려줍니다. 완벽한 어, 캐리어 해설 라쌈 팔로우스 공사법인 것 같은데요. 이거 아무리 일 점 사 일 초 만에 순사각이고요. 영 점 오 초 만에 골리앗 순사각 빨라깔라라라라라라 하우 더 이상 골리앗을 생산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줍니다. Command 일 초 만에 순사각이고요. Carrier or hazards like 어마무시한 날파리 지진합니다. 오사사사사사사사사 캐리어 두 부대로 이겨주세요. 질질 홍콩 갔다 왔습니다. 마말로 마지막 살이네.